안녕하십니까, 박코치입니다. 예, 제가 최근에 시험으로 인해서 이론 영상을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 자, 오늘 이제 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자, 오늘은 포지션별 역할 중에 이제 3루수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시죠. 네, 일단 간단하게 해시태그로 먼저 소개를 드리면요. 이제 강습 대처. 3루 같은 경우에는 핫 코너라는 포지션으로 불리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타자가 많은 야구에서는 강습 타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잘 대처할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 놀람주의. 그렇죠. 놀라서 이제 자세가 높아지거나 이제 스타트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민첩성. 아무래도 좌우로 빠른 타구가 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에 대해 민첩성 있게 스타트하는 그런 능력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3루수의 수비 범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동그라미 모션이 보통 이 3루수가 커버를 해야 되는 수비 범위인데, 이 수비 범위에서 이제 이런 땅볼 타구가 나올 수가 있고, 또 이제 파란색 라인과 같이 번트 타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첩성과 이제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타구든 최대한 빠른 스피드로 처리하는 것이 야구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플라이볼도 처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부가적으로 메모를 해드리면 이제 플라이볼이 보통 이쪽 타구는 거의 3루수가 처리를 해야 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이 이쪽입니다. 이쪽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라이볼 같은 경우에는 정면으로 들어오는 유격수나 이루수보다 좌우로 움직이는 3루수가 훨씬 더 시선 흔들림이 적기 때문에 3루수가 이쪽 범위를 커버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번트 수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주자 1루 상황입니다. 1루 상황에서 보통 보내기 번트를 많이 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번트 타구가 나왔을 때 3루수는 앞으로 스타트를 끊어야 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유의하실 점이 뭐냐면, 3루수가 보통 전진 타구, 특히 이쪽 라인 선상 타구 같은 경우에는 3루수가 처리해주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투수가 좌우로 이동할 경우에는 송구 부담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잡고 타구를 만약에 2루 아웃이 가능할 경우는 2루를 송구를 하게 되고 또는 1루로 송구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자기 자신의 공이 아니다고 싶었을 때는 최대한 빨리 3루 쪽으로 후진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2루 주자가 베이스에 들어간 이후에 3루 베이스가 비어있을 때 3루로 또 스타트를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3루수 또는 3루수가 베이스를 커버해줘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투수나 유격수도 물론 베이스 쪽으로 스타트를 끊겠지만 3루수도 최대한 돌아가 줘야 된다는 것 꼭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주자 2루 상황. 2루 상황에서 번트가 나오는데, 3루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스타트를 끊어주되 자신의 공이 확실하지 않는 이상은 3루 베이스를 무조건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격수나 투수가 들어오기에는 주자가 3루로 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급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론 타구를 잡았을 경우에 1루로 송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3루 베이스로 최대한 빨리 돌아가야 한다는 것 꼭 이해해 주십시오. 네, 3루 베이스 커버, 도루시. 그쵸. 이게 2루수가 그 전에 배웠던 2루수 역할에 대해서 비슷한데, 유격 3루수가 주자가 이렇게 스타트를 끊었을 때, 수구했을 경우에 그럴 때는 3루 베이스에서 공을 받고 주자를 태그해줘야 된다는 점. 크게 어렵지 않으시니까 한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중계 플레이입니다. 이 중계 플레이에서는 이제 이렇게 좌측 안타, 좌측 안타라고 한정하기보다는 이 반 기준으로, 라인 반 기준으로 이쪽 좌익수 앞쪽 타구가 나왔을 때는 3루수가 중계 플레이를 진행해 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 경우에 1루수가 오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좌익수 앞쪽 타구가 나왔을 때 또는 중견수가 이쪽 반 기준으로 앞쪽으로 안타가 나왔을 때 볼홈이 이루어지면 3루수가 중계를 쓰고 이렇게 중계 라인을 맞춰줘야 한다는 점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견제 플레이. 견제 플레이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이것은 이제 투수와 함께 사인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투수가 무조건 견제를 하게 되면은 투수가 마운드에서 무조건 3루로 견제를 해버리면 3루수가 들어갈 타이밍을 놓치고 공이 빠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연히 한 점을 주게 되기 때문에 3루 베이스는 견제는 굉장히 신중하고 크게 많이 나오지 않는 플레이입니다. 투수가 이렇게 미리 줄이 사인을 주고받은 이후에 견제를 하면 3루가 베이스에서 공을 받고 태그해야 된다는 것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3루수의 포메이션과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타구 처리 능력. 이 타구 처리라는 건 어떻게 보면 야수를 뭐 당연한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기입한 이유는 특히 더 고난이도의 타구가 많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 빠른 타구를 안정감 있게 처리를 해줘야 하며 그것을 안정감 있게 처리하려면 스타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박코치 야구하자 Q&A라는 거에 제대로 소개해드리진 않았는데 야구의 규칙 또는 이론 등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이 제게 이제 유튜브 댓글창이나 인스타그램 DM 등으로 이제 저한테 Q&A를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